힘내라! 전통시장!
달아달아 밝은 달아 바로 한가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한가위 추석하면 또 감사한 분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날이기도 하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시장을 준비했습니다.
예. 아, 진짜요? 네.
바로 도마큰시장입니다.
이름이 진짜 특이하네요. 도마큰 시장.
이름부터가 스케일이 다릅니다. 도마 큰 시장. 큰 시장이니만큼 먹거리도 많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숟가락을 가져왔잖아요.
그럼요.
다 먹어버릴 겁니다.
어머나. 어, 으차, 이 정도는 돼야죠. 다 먹어버릴 테다.
대전 도마큰시장 속으로 출발! 갑시다.
오늘도 힘차게 떠나볼까요?
추석을 맞아 다녀온 시장은요, 오십여 년의 세월이 담긴 도마큰 시장입니다. 다가오는 추석을 준비하는 손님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저희 연근남매도 추석 선물을 찾아 나섰습니다.
저희가 그나저나 이 추석 선물을 찾아야 되는데.
네. 어, 너무 커가지고 오늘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네. 힘들죠?
네.
힘들 때는 요거만한 게 없습니다.
<laughs> 아니, 속으로 왜 갖고 오셨어요?
예. 아, 저희가 흥이 나야지. 상인분들께도 또 흥을 나눠드릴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속어를 제가 가져왔지요.
그럼요, 그럼요.
예. 뭐야?
선물 찾아. 흥겨운 소리가 저희를 부르더라고요.
지금 무슨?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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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뭐 공연하나 봐요.
기운이 정말 범상치 않으시죠?
뭐 하시는 거야? 우와!
아, 시장에 이렇게요?
뭐 장구 실력자야?
아, 이 신나는 가락에 제가 또 보고만 있을 수 없잖아요.
어, 너무 잘하시는데?
저도 춤이 절로 나왔는데요.
네, 이곳은 전통시장이 맞습니다. 음악만 있으면 모두 하나가 되거든요.
아, 처음 보는 사이신 거죠?
네. 손님이시죠?
분위기 좋네요.
예, 예. 아니, 갑자기 여기 뛰어나오셔가지고 나 깜짝 놀랐는데. 원래 이렇게 흥이 많으세요?
예, 예.
아니, 근데 이 사장님은 뭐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장구를 잘 치셔?
떡집 사장님이다가 우리는 아랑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같이 이렇게 무슨 동호회를 하시나 보구나.
아.
도마시장 그 동아리 장구가 있는데 조금 조금씩 배운 게 이거밖에 안 돼요.
예.
이 실력밖에 안 돼요.
사장님 가게 어디예요? 여기 떡집.
아, 바로
바로 옆에죠.
아, 예.
아, 손님을 보고 계셨네.
사장님의 떡집 구경하러 가볼까요?
갑시다. 어디, 여기에요? 네, 갑시다. 와, 사장님 이 떡의 가지수가
정말 끝도 없죠.
네.
마치 그 사장님의 장구 솜씨만큼 아주 화려하고 아주
아, 아,
네.
스펙터클하고 굉장히 많네요.
그래요?
예.
네.
아, 근데 사장님, 어떤 떡이 제일 많이 나가요?
네. 아, 추석에는 송편이죠.
아, 송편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아, 근데 송편이 색깔이 다양합니다.
어, 그러게요.
예.
이, 예.
어, 오색 송편이라고 어, 저희 집에는 항상 직접, 직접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직접 다 빚으신다고요?
네, 그렇죠.
와, 너무 힘드시겠다.
와.
떡집을 한 지 벌써 삼십 년이 다 되어간다는 사장님은요. 떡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진심이라고 합니다. 직접 개발하고 빚은 송편은 추석의 효자 상품이라고 하는데요.
알록달록 보기도 좋은 떡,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봐야겠지요.
맛있겠다. 아,
이 찰진 송편 쫄깃하면서도 씹을수록 고소한 게 딱 떠오르는 속담이 있었습니다.
음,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
그렇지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오색 송편을 보니까 눈도 너무 즐겁고 너무 예쁜데 맛도 너무 쫄깃하고 맛있으니까 이거는 뭐 그냥 미쳐버리는 거예요, 사장님.
음,
아니, 사장님 저는 진짜 너무 고민인 게요.
네. 네.
이거 송편도 너무 맛있고 다 가져가고 싶은데 어떡해요?
음.
이거 다 싸갈고 싶은데?
시키면 되죠.
어떻게, 어떻게 시켜요?
우리 도마시장의 전통 디지털 어, 이 앱이 있거든요.
네. 앱으로 주문한다고요? 아니, 어떻게 해요?
어떡해요?
디지털 전통시장인 도마큰시장은요, 시장 앱을 이용하면 집에서도 간편하게 상품을 받아볼 수 있다는데요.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도마큰 시장의 추석 선물 획득!
앱으로 주문할 수 있군요.
송명희님 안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전국 배송으로 만나보세요.
도마 큰 시장답게 먹거리도 정말 다양했는데요.
족발.
그래서 그런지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요동을 쳤습니다.
혜연 씨, 오늘따라 더 배고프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커서 그런가 봐요, 시장이.
어, 어디, 어디서 이 고소한 향기가 저희를 또 부르네요.
그런데 어디선가 익숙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맞아요.
예, 밀당을 하고 있어.
어디지?
아, 당긴다. 아, 당긴다.
당긴다.
어디야?
음. 지글지글 맛있게 익어가는 전이 저희를 반겨주었습니다. 추석에는 또 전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사장님이 열심히 부치고 계시더라고요.
반갑습니다. 멋있어. 다람쥐 강혜연 씨 너무 예쁘다. <laughs> 잡숴보세요.
아!
사장님의 강력 추천, 고기가 듬뿍 들어간 동그랑땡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런 건 원래 한 입에 넣어야 제맛인데요.
우와.
아이, 복스럽게 잘 먹죠?
혜연 씨를 바라보는 사장님의 눈빛, 꿀이 뚝뚝 떨어지죠?
네, 아주 부드러워요. 오, 맛있죠? 네.
이 동그랑땡 먹자마자요.
한시도 눈을 못 떼시더라고요.
네.
눈이 동그랑땡 됐어요.
사장님의 또 다른 추천 메뉴, 대전 제사상에 올린다는 쪽파전입니다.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였는데요.
아, 뜨거울 것 같아요.
갓 부친 전을 호호 불어서 한 입에 넣어봤습니다.
음. 저도 질 순 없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평소보다 더 크게 한 입 먹어봤습니다.
처음 보는 광경에 사장님이 많이 놀라셨더라고요.
어머니 입이 떡 벌리셨어.
아, 저 정도면 반장 한 번에 먹은 거 아니에요?
마술 같죠, 마술.
맛이 나고 또 요 반죽에 약간 그런 짭조름한 맛이 살짝 들어가니까 편성이 좋아요.
맞아요. 음.
어, 네.
어.
어머니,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골파전 맨날 맨날 진행시켜.
네네.
<laughs>
안 팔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사실 이 전이라는 게 손이 진짜 많이 가거든요.
네네.
전 장사하시는 거 안 힘드세요?
저는요, 어, 장사하는 게 소원이었어요.
진짜요?
네, 정말.
아니, 왜요?
어, 젊을 때는 애, 애 키우느라고 이제 못했잖아요. 어우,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고. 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보고 싶으면 한번 하라고 이래가지고 했는데 저는 너무너무 재밌어요.
오.
여기가 우리 놀이터야. <laughs>
여기가 놀이터예요?
그 표정에 보이세요?
놀이터야, 우리 놀이터.
오 년 전 시장에 들어온 사장님은요, 장사가 평생의 소원이었다고 합니다.
너무 신나시는구나.
맛있게 먹는 손님들을 보면요, 그저 행복할 따름이라는데요.
손님들이 저희 전을 먹고 정말 아우 맛있어, 이거 행복한 맛이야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어, 네네네.
근데 그런 분들이 정말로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
어우, 맛있으면 우리 행복하잖아. 왜 먹을 때, 밥 먹을 때도 행복하잖아.
행복을 받았으니까 다시 이렇게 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치요, 예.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맛있는 추석전. 보름달 뜬 한가위에 또 만났네.
전이 기가 막히죠?
저희 연근남매도 추석 선물 세트 하나를 더 획득했습니다.
도마큰 시장의 추석 선물 획득 많이 주문해주세요.
전국 배송으로 만나보세요. 다시 힘차게 시장 구경을 나섰는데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가워요.
오늘따라 더욱 반겨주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아유 이렇게 뵈서 너무 반갑고요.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어머니들의 하트 엄청 커요. 하트가 엄청 커. <laughs> 아이고,
아우 너무 이쁘고 너무 잘생겼어요.
어유, 안녕하세요. 와, 아, 우리 어머니. 아니, 패션이 무슨 뭐 어디 뭐 런웨이 가세요?
조금 더 멋지고.
손님들도 다 멋쟁이시지요?
어.
과일 좋은 거 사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저희 과일도 먹고 싶은데.
아, 빨강님 사장님한테 가려고요.
빨간
네, 빨간맛 사장님한테.
빨간 맛 사장님이요?
네.
빨간 맛 사장님?
네.
빨간 맛 사장님. 빠빠빠빠빠 빨간 맛 사장님 궁금해하니 어디 계세요?
어? 소리.
어.
빨간 바지 사장님은 있어요.
어!
빨간 바지 사장님.
이분이에요?
도마큰시장의 빨간 맛 사장님 맞습니까?
예.
어머나 드디어 다시 빠빠 빨간 맛 궁금해하니.
도마 큰 시장의 빨간 맛 사장님으로 인정합니다.
온통 빨간 색깔이시네.
너무, 너무 잘 어울리시죠?
아, 엄청 유명하시더라고요. 이 빨간 맛 사장님으로. 어. 아, 사장님 원래 빨간색을 좋아하세요?
예, 화려한 걸 좋아해요. 왜냐면 충충한 걸 입으면 사람이 그지 같아.
입단도 빨간 맛이에요.
화끈하시네.
그러니까요. 아, 매운맛이에요.
아,
마라맛이에요, 마라맛. 예, 예, 예. 아니, 좋은 사과 고르는 이 꿀팁이 좀 있을까요, 어머니?
우유 이렇게 찔쭉하잖아요.
네.
그러면 요게 쓴 놈이고요.
어?
에?
어, 쓴 놈이요. 암놈 쓴 놈이 모든 저기가 다 있는 거예요.
모양에 따라 암사과 숫사과로 부르더라고요.
이렇게 납작한 거는
사과가요?
네.
네.
이게 암놈인데 이게 더 맛있고 좋아요.
사장님 말에 따르면
이 맛의 차이가 확실히 있나요?
예.
어, 어떻게 좀 차이가 있어요?
숫사과는 상대적으로 신맛이 강하지만 암사과는 달콤하고 수분이 많다네요.
암놈이 더 맛있어. 암놈이 달아요? 예. 되게 단단하고
음.
개인
예.
야물어.
취향대로 먹을 수 있겠네요.
어, 야물어.
야물고.
어, 달아요.
약간 모양이 약간 하트 같아. 어.
사장님이 골라주신 사과를 바로 먹어봤습니다.
무진장 맛있어요. 아삭거리고 달고 어, 끝내주는 거지.
저도 선배님을 따라서 한 입 가득 먹봤는데요.
끝내주는 거.
달콤한 사과의 과즙이 입안 가득 찼습니다.
노전부터 시작한 과일 장사는 벌써 오십 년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생계를 위해 하루도 쉬지 않고 달려왔던 사장님, 이제는 안 아픈 곳이 없다고 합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지금은 이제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렇죠. 무릎도 많이 안 좋으시고.
예, 예.
저희 연근남매가 어머니 판매 좀 도와드릴까요?
예, 다 도와주시면 좋아요.
아유, 좋습니다, 어머니.
예.
아니, 여기 제 추석 사과 한번 맛보세요, 우리 아버님. 잡숴보세요, 일단은. 아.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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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세요. 아이고, 봉투가 열렸습니다. 어머나.
안 사실 수가 없겠네요.
귤 서비스로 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덤은 전통시장만의 매력이죠.
아이고, 햇빛 최고네, 최고. 아이고. 자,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볼래요? 오, 잘 먹는다.
우와.
아이의 입맛에도 빨간맛 사장님의 과일은 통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 사과 맛 어때요? 사과 맛있어요? 와, 우리 친구 사과 맛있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어머니, 저희 연근남매가 추석을 맞아서 과일 판매하는 걸 좀 도와드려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예. 예. 좋았어요.
좋았죠? 아, 처음 왔을 때보다 표정이 더 밝아지셨어.
예.
네.
아이고.
빨간맛 사장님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 추석 선물 세트 획득했습니다.
또 추석 선물 할 게 뭐가 있을까?
아, 뭐가 있을까요? 고민됩니다, 고민됩니다.
네, 고민됩니다.
잠깐, 이거 뭔 소리야? 뭐 빗소리 아니에요? 어, 비 안 오는 것 같... 아, 이 소리였어?
야, 이 아름다운 자태 언제 봐도 반가운 소고기입니다.
아이고, 육즙비가 내려오는 소리구나. 아이고, 사장님.
아이고, 제가 어떻게 오늘 딱 시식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딱 오셨습니까?
일할 줄 알고 저희 연근 남매가 찾아왔죠.
아이고.
오.
저는 부채살 두 점을 야무지게 집어서 먹어봤는데요.
육즙이 입 안에 싹 이렇게 코팅처럼 싹 감싸주면서 이 식감이 쫄깃쫄깃한 게 너무 좋네요.
어. 오.
근데 꼭등심이 궁금하니까 먹어볼게요.
오늘은 욕심을 좀 더 부려봤습니다.
저는 한우의 꽃 등심을 먹어봤는데요. 아니, 이 맛 입에서 사르르 녹아서 없어지더라고요.
자, 그러면 저는 등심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예.
방금 드셨잖아요!
아, 저 안 먹었어요. 없는데? 아, 입에 없는데?
결국 훈훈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와, 이거는 꽃등심이 아니라 꼭 먹어야 되는 꼭등심.
아.
꼭등심 꼭 먹기로 약속. 너무 맛있어요.
아, 예.
아, 육즙이 살아있어. 요 옆에 계신 분은 아내분이세요?
네, 저희 집사람.
아, 아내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우리 아내분이랑 그러면 이제 같이 하신 지가 총 몇 년 되신 거예요?
거의 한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같이, 같이 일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같이 일한 지 십팔 년이 되었다는 두 부부는요. 이제는 눈빛만 봐도 아는 환상의 짝꿍이라고 합니다. 손님들에게 늘 진심으로 다가가기 위해 노력한다고 하는데요. 그 비결을 안 들어볼 수 없죠.
그러면 여자 사장님만의 손님 잡는 꿀팁 이런 거 있을까요?
어, 손님 저는 비결.
일단은 항상 웃으면서 오시면은 아 인사 바르게 하고 이야기 항상 들어주고 그러면은 넘어오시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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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laughs> 보니까 이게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예. 뭐 선물 세트가 뭐 이렇게 원하는 대로 손님들이 원하는 대로 구성을 해주시나요?
손님들이 원하는 부위만 딱딱 맞춰준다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
네, 예.
네.
너무 좋죠?
특수부위나 뭐 등심이나 안심이나 뭐 딴 자기가 원하시는 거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금액대에 이렇게 선물 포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손님들이 원하는 대로 맞춤형으로 막
네네.
오,
네.
섞어달라 그러면 섞어도
좋다.
아, 예.
주고 원하는 부위를 그냥
네네.
네.
딱딱딱딱딱.
네, 맞습니다.
짠!
연근남매도 마지막 선물 세트 획득했습니다.
도마큰 시장의 추석 선물 세트
택배!
근거리 택배 배송도 가능하니까요. 많이 주문해주세요.
풍성한 한가위 준비는
전통시장에서.
대전 도마 큰 시장으로
놀러오세요!